안녕하십니까? 울보라 고모고 공인중개사 무소 대표 원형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보라 고모고 채널을 이용하시는 여러분에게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드릴 매물을요 강원도 평창군 박림면 개천리에 위치한 수려한 산 속의 맑은 계곡물이 흐르는 전원 힐링지 24,772평이 되겠습니다 앞에 보고 계신 분, 어, 부분인데요, 어, 좌우 으로는 수려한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요, 주변에 멋진 전원 주택들이 둥지를 틀고 있습니다. 어, 지금 이렇게 포크인 작업을 해서 어, 저 원래 주목이 전이기 때문에 이렇게 전원 주택을 건설할 수 있도록 그렇게 작업을 했습니다. 자. 거지 바로 앞에는요, 이급수 청정 계곡물이 흐릅니다. 물소리 듣기나아힘 실력이 따로 없죠. 언제 어, 들어도 물소리 듣기 좋습니다. 머리가 아주 맑아진 것 같죠? 물소리싫어 하시는 분들 덜 오실 겁니다. 자, 이 본부동산은요, 이와 같이 붉은 계곡물이 화천지라서 흐르고 있습니다. 아, 깊은 산 속이기 때문에 물이 아주 청정해서 흐르는 그런 물이죠. 자, 화살표 깜빡이는 이 부분도 어, 본부동산의 일부입니다. 본부동산은 24,772 평종 전이 세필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어, 여기도 뭐 전원주택을 짓기가참 좋은 그런 위치인데요. 어, 이번에 포크레인으로 작업을 해서 다 있고 전기가 다 들어와 있습니다. 주변에는 아주 멋진 전원주택들이 어, 많이 이렇게 둥지를 틀고 있습니다. 앞에 파란 부분도 전으로 되어 있는데요. 여기도 일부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전기 다 들어와 있고요 주변이 아주 워낙 깊은 산 속이고, 또 수련 산세로 줄러져 있고요 자, 화살표 깜빡이는 이 부분도 이제 전의 일부입니다. 전원주택 지게 참 좋죠. 어, 3m 아스팔트, 세멘트 포장도로로 모두 잘 되어 있고요 전기 다 들어와 있습니다. 자, 큰 틀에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전체 총저 4개 필지로 되어 있는데요. 전이 3개 필지, 그리고 임야입니다 그래서 총 24,772평인데요. 여기 중요한 것은 전이구입냐고 모두 이것은 4m, 3m 아스팔트 세멘트 포장도로 지적도상의 도로와 접해 있다는 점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네, 지적도상 도로가 접해 있어야만 이제 개발행효허가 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것은 중요한 그런 어, 입지 조건을 다 갖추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보존관리 지역 생산관리 지역에 살수 있는 것 자료가 있습니다. 건폐율20% 용적률 80%죠. 어 건축 가능한 것은 단독, 다중, 다가구 연립 다세대 4층 이하 건축이 가능하고요. 제1종, 2종 근린생활도 가능합니다. 의료 시설, 한방 요양 시설, 휴양소 등 모두 가능하죠. 다양한 용도로 활용을 할수 있는 어 그런 총 부동산 전 3개 필지 에, 그리고 어야등에서2 4 7 7 2평입니다 자, 지목별 분석을 잠깐 보시겠습니다. 1,057평이 전 생산 관리지역으로돼 있고요. 임야가 보존 관리지역으로 어, 개발 가능한 그런 지역으로 돼 있습니다. 어, 이 임야가 좀 전체 퍼센트로 보면 상당히 많은 부분을 차지하고 있어요. 근데 제가 가 보니까요, 지형이 높지 않습니다. 임야 중에서도 한천평 정도는 또 어, 전으로 어, 개발할 수 있는 그러한 평지 가 아주 좋은 데가 있습니다. 자, 어, 보시는 바와 같이 주변에 전원 주택이 많이 자리를 잡고 있고요. 포크레인 작업을 해서 전기가 다들어와 있죠. 이것도 서지는 더 넓게 이렇게 작업을 했어야 되는데 측량을 정확히 이제 하, 하면은 더 면적이 더 늘어나죠. 공간이 자 앞에도 아주 멋진 전원주택이 많이 자리잡고 있죠. 부동산님이 저희가 인해 좋습니다. 입지 조건이 수련산세로 되어 있고요. 어, 3m, 4m 아스팔트 3m 포장도로 접해 있습니다. 어, 향후 24,770평을 어떻게 활용할까 하고 제가 나름대로 생각을 해봤는데요. 여기는 전원주택 또는 전원주택 단지 백세 요양원 휴양소 어, 그리고 뭐 일종의 근생뭐 병원, 의료시설 이런 것도 할, 가능하죠. 종교시설도 가능합니다. 워낙 여러분 이만 24,772평이면 어마어마하게 넓은 평수입니다. 산약초, 이 정도는 또 산양삼을 재배한 산이었는데요. 약초 재배, 다양한 경제 유시술을 하는 방법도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휴양, 건강 백세시이죠 여기 만 해도 평창에서 7 0 0지 이상 이기 때문에요. 아주 아열대 지방에서부터는 여기는 시원하기 때문에 모기도 없습니다. 그래서 아주 시원하고 건강 백세를 위한 아주 공기도 맑고 그러한 부동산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가 강원도 평창군 박림면 개천리에 지한 수려온 산속의 맑은 계곡물 전원 힐링지 전면적 2 4 7 7 0평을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렸습니다. 아 지금까지 함께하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본부동산에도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잊지 마시고요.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을 살짝 체크해 주시면 더욱더 고맙겠습니다. 그 다음번에도 어 좋은 내용을 여러분에게 소개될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 모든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